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요 어디냐면 자, 한새다육입니다. 자, 한새다육 사장님께서요 오늘은 특별하게 자, 쇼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읍내분으로만 구성을 했어요. 엄청나게 다양한 읍내분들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저 끝에부터 이렇게 쭉. 그래서 사장님이 신년을 맞이해서 24년을 맞이해서 첫 영상이라고 읍내분을 할인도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거기다가요 지난번처럼 7만원 이상 사신 분들께요 요 수제분, 자, 요 수제분 또 선물로 나갑니다. 요것도 사시려면요 15,000원 정도 금액 하는 화분이에요. 수제분. 자, 그러면 세트도 있고요. 지금 화분이 너무 다양해 가지고 이제 천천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읍내분. 요 화분도 굉장히 인기 있는데요. 자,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고요. 금액은 할인가 35,000원입니다. 금액이 너무 착하죠. 너무 착하게 내주셨는데 요거 사이즈 지름, 자, 외경으로 재면요 거의 9cm 되고요. 요 오렌지는 8cm 됩니다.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아이고 8.5에서 9cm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세트 금액입니다. 2번요. 2번도 세트 금액 35,000원입니다. 금액이 너무 착하죠. <laughs> 자, 요 다리빨 있는 화분들 인기가 많아요. 자, 먼저 오렌지 요거 칼라부터 사이즈 재보면 외경입니다. 거의 8.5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연보라 요 아이도 8.5cm. 그 다음에 높이를 보시면 왼쪽은 8cm고 오른쪽은 9.5cm 이렇게 나오네요. 자, 2번 읍내분 세트입니다. 3번요. 요 아이도 35,000원이에요. 아우, 화분 너무 예쁘죠. 자, 먼저 왼쪽 파란 거, 파란색, 코사지가 너무 예쁜. 자, 얘는 자, 외경으로 재면은 7cm. 그 다음에 연두색 요 아이는 8.5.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왼쪽은 8, 오른쪽은 9cm 이렇게 됩니다. 3번 읍내분 세트입니다. 4번 읍내분 세트고요. 요것도 2종입니다. 아, 요것도 깨끗한 화이트 톤이 참 매력적이죠. 읍내분. 자, 두 개 금액 35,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잴게요. 자, 요거 보면 9cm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6.5에서 7 정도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높이가요 9cm, 그 다음에 오른쪽 살짝 더 높죠. 10cm 보시면 되겠네요. 자, 4번입니다. 5번입니다. 자, 5번도 읍내분 두 개 세트 금액은 35,000원이에요. 원래 요거 사시려면요 금액이 50,000원이래요. 자, 금액을 너무 착하게 내주셨죠. 신년이라고 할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읍내분 세일 거의 잘 안 하잖아요. 자, 5번 먼저 왼쪽 아이부터 사이즈를 재면은 자, 외경입니다. 8cm 넘어가요. 8cm 조금 넘어가고, 또 오른쪽 아이가 7cm.
다음 높이를 보시면요, 11cm 정도 되네요. 5번입니다. 자, 6번 갑니다. 6번. 자, 속파기 분이죠. 화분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두 개 세트 금액이요. 35,000원이에요. 자, 모양 보세요. 옆모습. 자, 오렌지도 예쁘고, 자, 위에도. 자, 먼저 오렌지부터 요거는 가로로 좀 깁니다. 외경으로 좀 8.5. 그 다음에 요거 크림 색상 8.5. 그 다음에 높이가 왼쪽은 7.5, 오른쪽은 8cm 이렇게 됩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6번 세트입니다. 자, 7번입니다. 7번부터 사이즈가 조금 커졌네요. 자, 요것도 완전 속파기분. 자, 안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자, 사이즈가 꽤 있습니다. 자, 이거는 모양도 참 예쁘죠. 요 밑에가요, 육각형이에요. 육각형 아래쪽. 위에는 둥근. 참 특이하게 생긴 건데, 자, 외경으로 재면 9cm 되고요. 빨간 아이는 7.5cm. 그다음 높이가요, 높이가 좀 있어요. 왼쪽은 12고 오른쪽은 11.5 이렇게 되네요. 자, 금액 보십시오. 원래 87,000원인데 오늘은 61,000원. 거기다가 무료 배송까지. 자, 7번입니다. 8번 세트입니다. 이것도 할인가 56,000원이에요. 두 개 다 나가는 금액입니다. 자, 요것도 지금 속파기 분이죠. 자, 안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분. 자, 모양 참 예쁘잖아요. 이건 또 오각형. 자, 외경으로 재면은 7cm. 그 다음에 요거 재면은 9cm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요, 왼쪽이 11, 오른쪽은 10cm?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번 세트입니다. 9번 세트예요. 자, 요것도 전부 다 속파기분이에요. 왼쪽 거 이거 좀 특이하게 예쁘게 생겼어요. 읍내분. 빵빵하면서 계란 깨놓은 것처럼 요런 모양. 다음 오른쪽 아이 연보라. 자, 요거 다 속파기고, 자, 오른쪽부터 재면은 9cm 되고요. 그다음 요거는 입구가 좁죠. 입구 쪽으로 재면 4.5 정도 이렇게 됩니다. 자, 높이를 안 쟀군요. <laughs> 높이가요, 왼쪽은 9, 오른쪽은 10cm 이렇게 됩니다. 금액도 착하죠. 43,000원입니다. 10번입니다. 자, 10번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자, 요것도 속파기분. 자, 사이즈 먼저 잴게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으로 9.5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10.5 정도, 10.5 정도 됩니다. 자, 요거 금액 보십시오. 35,000원이에요. 가격이 아주 착하죠. <laughs> 10번입니다. 11번이고요. 요것도 읍내분, 요거 단품이죠. 핑크 색상입니다. 요거는 42,000원이에요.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요. 자, 외경으로 잴게요. 10cm 나오고요. 그다음 높이가 10.5cm. 요 가운데 더 빵빵하기 때문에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11번입니다. 12번요. 자, 요것도 읍내분 단품이고요. 전부 다 속파기 분이에요. 자, 안쪽 이렇게 이런 작업이 참 힘들죠. 자, 금액은 42,000원이고요.
오늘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외경으로 잽니다. 이것도 9.5, 높이가요 11, 12번입니다. 13번요. 자, 읍내분 사이즈가 많이 큰 아이. 원래 금액이요 10만원이에요. 10만원. 요거는 오늘 7만원에 내주셨고요. 화분 참 예쁘죠? 자, 안쪽 이렇게 속파기로 이렇게 예쁜 화분. 자, 사이즈 재볼게요. 자, 외경으로 재면 요거는 무려 거의 14cm 됩니다. 14. 그리고 높이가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3번입니다. 14번 갑니다. 자, 요것도 다 속파기예요. 요 모양도 참 예쁘죠? 자, 모양 옆모습. 자, 금액은요 31,000원입니다. 자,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9cm. 그 다음에 높이가 10.5cm. 그렇게 되네요. 14번입니다. 15번요. 자, 요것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금액은 35,000원이고요. 할인가예요. 자, 요것도 속파기. 자, 이거 사이즈를 재면은 이건 9.5 살짝 넘어가고요. 그리고 높이가 12 정도 됩니다. 16번요. 요거는 이거 무슨 에메랄드 그린? 자, 요런 컬러인데 요것도 속파기고 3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면요. 9.5cm 외경이죠. 그리고 높이가 11cm. 16번입니다. 자, 17번 갈게요. 자, 요거는 약간 크림 색상. 요 화분도 참 예쁘네요. 다 예쁜 것 같아요. 자, 다양한 종류의 읍내분을 다 보여주고 계셔가지고, 자, 보시면 9cm가 살짝 안 되고요. 그리고 높이가 12cm 됩니다. 자, 요 아이가 지금 17번이죠. 금액 35,000원입니다. 18번요. 이것도 읍내분 노란색이 너무 매력적이네요. 금액부터 보면 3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뭐 웬만한 거 다 심기는 그런 사이즈죠. 자, 보면 별로 재나요? 이쪽으로 재야 되구나. <laughs> 자, 거의 8.5cm. 그리고 높이가 11cm. 18번입니다. 19번. 자, 요 아이 금액은 30,000원입니다. 원래 43,000원인데요. 오늘은 30,000원에 내주셨어요. 예쁜 오렌지. 이것도 사이즈를 재면 외경으로 잽니다. 외경으로 재면 8cm 정도, 그리고 높이가 11cm 정도 되네요. 19번입니다. 20번요. 금액은 35,000원이고요. 요것도 오각형 모양 특이해서 참 예쁘죠. 보시면 이렇게 오각형의 속파기로 나온 화분이에요.
자, 안쪽. 아이고 예뻐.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잴게요. 요렇게 제일 긴 쪽으로 재면 9.5cm 정도 되고요. 외경으로 높이가 11 됩니다. 20번이에요. 21번요. 자, 요것도 핑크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 자, 요것도 금액은 35,000원이고요. 지금 아래쪽에 여기 빵빵한 쪽은 얘가 지금 육각형인데요. 위에는 동그라미, 거기다가 속파기. 자, 사이즈 잽니다. 9.5cm 되고요. 그리고 높이가 11 정도 됩니다. 21번이에요. 22번요. 자, 요것도 참 예쁘네요. 금액이 17,000원이에요. 17,000원. 우와. 자, 보시면 코사지가 이렇게 예쁘게 있는 화분이고요. 요것도 속파기. 자, 이렇게 가로로 재면요. 외경으로 9cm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10.5cm? 그렇게 되네요. 22번입니다. 23번요. 자, 읍내분 속파기 칼라감이 예쁜 요거. 자, 금액은 28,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잽니다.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10cm 나오죠. 그리고 높이가 10cm, 높이도 10cm. 자, 이렇게 생긴 아이 23번입니다. 24번 갈게요. 자, 읍내분 요 사각 위로 이렇게 더 사이즈 더 커진 요런 모양이죠. 자, 칼라 보시고 금액은 28,000원입니다. 자, 요 녀석도 다 속파기죠. 자, 요거 사이즈를 재면요. 10cm 외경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9cm 되네요. 24번입니다. 25번은요. 금액 28,000원요. 자, 할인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신년이라고. 읍내분 요거 할인 잘 안 하는 거 아시죠? <laughs> 모양 예쁜 요거 겨자색. 자, 사이즈 10cm 됩니다. 10cm예요. 그리고 높이가 9cm 됩니다. 25번입니다. 26번요. 금액 28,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이렇게 옆모습 보시면, 자, 사이즈 이것도 속파기입니다. 외경으로 줄게요. 9cm 나오고요. 높이도 9cm 나옵니다. 26번이에요. 27번입니다. 28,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겨자색 요런 컬러 참 인기 있던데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거의 9cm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도 9cm, 27번입니다. 28번은요. 두 개를 묶어주셨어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두 개. 옆모습. 자, 금액은 56,000원입니다. 자, 요 녀석도 다 속파기죠. 먼저 오른쪽에부터 재면 외경으로 11cm. 자, 이 아이는 거의 10cm 보시면 되고요. 높이가 9에서 9.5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8번은 두 개 세트 금액입니다. 29번요. 두 개 세트 금액이고요. 이 아이는 70,000원입니다. 자, 원래 개당 한 개 금액이요. 5만원 하는 아이예요. 자, 칼라 보시고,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안에 속파기. 자, 먼저 왼쪽 거부터 재면은 요거는 10cm. 자, 이것도 거의 10cm 가까이 되죠. 그 다음에 높이도 10cm. 자, 29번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자, 30번 갈게요. 요것도 두 개 세트 금액이고요. 56,000원입니다. 가격 너무 착하죠. 자, 먼저 왼쪽. 예쁜 빨강, 빈티지한 빨간색. 요 아이도. 자, 요렇게 두 개 세트고요. 먼저 오른쪽부터 보면 9cm 살짝 넘어가고요. 일단 빨강 요거 10cm 살짝 넘어갑니다. 거의 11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자, 외경으로요. 그 다음에 높이를 보면요. 왼쪽은 8.5, 오른쪽은 거의 10cm 이렇게 나오네요. 30번이고요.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31번요. 단품이에요. 자, 요거 사이즈 꽤 많이 큰 아이. 와, 요거 금액은 28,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큰데요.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재면 11.5. 그 다음에 높이가 8.5 이렇게 되고요. 31번입니다. 32번은요. 두 개 세트예요. 자, 한번 보십시오. 칼라 예쁘죠? 자, 이것도 사이즈 꽤 큰데 두 개 세트 금액이 42,000원. 자, 요거 사이즈 재면 10.5. 오렌지도 10.5. 높이가요. 왼쪽은 8 정도 되고 오른쪽은 9cm 이렇게 됩니다. 32번 두 개 세트입니다. 33번요. 두 개 세트고요. 금액은 42,000원입니다. 자, 얘도 요거는 청록. 어머, 예쁜 빨강, 예쁜 핑크. 자, 여기에 사이즈를 재보면 얘부터 잴까요? 10cm. 그 다음에 요것도 10cm. 높이가 왼쪽은 9cm 나오고 오른쪽은 7.5cm가 나옵니다. 33번입니다. 34번 갈게요. 자, 요것도 두 개 세트 금액 42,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두 개 아이. 자, 보시면 자, 사이즈 잴게요. 9.5. 그 다음에 요거 오른쪽 아이가 10cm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요. 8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두 개 세트 금액이 42,000원입니다. 35번 갈게요. 이것도 두 개 세트 금액이고요. 42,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칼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왼쪽 거는 9.5. 그다음 오른쪽 아이는 얘도 9.5. 그 다음에 높이가요. 8cm 정도 됩니다. 35번이고요. 두 개 세트 금액입니다. 36번 갈게요. 이것도 두 개 세트 금액 42,000원입니다. 그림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하시면 되겠는데 다 예쁜 것 같아요. 다 예쁘죠. 읍내분이. 모양도 다양하고 그죠? 자, 먼저 오른쪽 이거는 10.5, 10.5가 나오고 이것도 10.5, 높이가 8에서 8.5 이렇게 됩니다. 36번 두 개 세트입니다. 37번 갈게요. 요것도 두 개 세트 금액이고요. 42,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기 전에 일단 그림부터 <laughs> 요런 아이, 그 다음에 37번 요 오른쪽은 요런 아이. 자, 사이즈를 재볼게요. 자, 청록부터 보면은 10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얘는 뭐 거의 외경으로 11, 그 다음에 높이가 8cm, 37번입니다. 38번요. 이 아이는 단품이고요. 자, 금액이요 26,000원입니다. 자, 요런 모양 예쁘죠? 자, 이거 사이즈 재볼게요. 입구가 조금 더 좁게 나왔는데 지금 사이즈 보면 6.5, 높이가 11cm, 금액은 26,000원입니다. 39번 갈게요. 자, 읍내분 단품 연두 예쁜 연두색. 자, 요거 사이즈 금액이요 30,000원입니다. 할인가죠? 그래서 사이즈를 재보면 8.5cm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가 11 정도 됩니다. 39번이에요. 자, 마지막 40번입니다. 자, 모양부터 확인하고요. 이렇게 요것도 모양 참 예쁘죠? 자, 요거는 할인 금액 30,000원입니다. 다 속박이죠? 요것도 외경으로 잴게요. 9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10cm 정도 됩니다. 자, 마지막 40번입니다. 자, 오늘은요 한새다육에서 자, 사장님께서 너무 예쁘게 세팅을 많이 해 놓으셨죠. 보는 재미가 진짜 쏠쏠했던 것 같아요. 저도 찍으면서 화분 구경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자, 할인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신년이라서요. 이거 신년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고요. 화분 두 개를 사면요, 원래 한 개가 더 따라가는 그런 금액으로 지금 내주셨죠. 자, 할인하실 때 많이 사 놓으시고 <laughs> 예쁜 애들이 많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가고요. 또 7만원 이상은 사장님께서 선물도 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